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어제 축구 좀 어제 뭐 전체적으로 축구가 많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뭐 예상대로 좀 애매한 경기 결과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요게 1주력이었는데, 요게 1주력을 적중을 못했네. 이게 7배가 넘어가는 배당이었는데 스트라스부르, 르아브르가 오바가 안 나와서 어제는 경기들이 좀 어려워 보여가지고 언오바로 뺐거든. 근데 스트라스부르가 극장골 들어가서 1대0으로 이기더라고. <laughs> 좀 아쉬웠고, 물부는 뭐 3.6배 적중인데 요렇습니다. 아유, 근데 축구도 좀 한두 박스 맞고 이랬으면 더 자랑을 했을 건데 그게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적중이라고 안 올렸어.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형님 오늘 경기들이 좀 딱 잡아먹기 알맞게 있어요. 오늘 경기들은 알맞게 있어서 오늘은 좀 뭐 그래 뭐 선택과 집중 뭐 좀 조금만 조합 신경 쓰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보는데, 오늘 축구들이 아침 경기 있고요. 뭐 유럽 그리고 뭐 J리그 두 경기 이렇게 있는데, 좀 그런 것도 있어 보여. 사업자 바뀌고. <laughs> 오늘 J리그 봐도 형님들 배당 볼 줄 아시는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오늘 대체적으로 축구들이 거의 다 무햄무 보이거든요. 무햄무. 무햄무가 보여. 그러니까 이것도 형님들이 좀 조합을 좀 신경을 잘 썼으면 좋겠거든. 예, 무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햄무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경기들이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잘 판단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 예, 오늘 축구들은 무햄무 보입니다. 무햄무. 아시겠죠? 예, 무햄무 보이니까. 근데 오늘 배트맨이 왜 이러냐? 배트맨에서 구매가 안 되네. 예, 저기 토방에서는 되는데 배트맨 구매가 안 되네. 예, 지금 배트맨 구매 안 되죠?
배트맨에서는 구매가 안 돼, 지금. 지금 배트맨 구매가 안 돼요. 토방에선 되는데, 배트맨 구매가 안 된다. 자, 일단 뭐 첫 경기부터 가볼게요. 오늘 저기 일야 경기, 일야 경기 지금 다 아까 전에 요렇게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올렸던 경기들이 있는데 지금 다른 건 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잘. 근데 이 세이브하고 니오넴 경기를 제가 언더를 봤거든. 네, 언더를 봤는데 아까 저기 니오넴 말루기회에서 병살 코스가 나왔었는데 그거를 홈 송구를 내빈 1루 내빈이 홈 송구를 병신같이 해가지고 공이 저 뒤로 빠졌어. 그러고 나서 이제 경기가 확 터져버렸거든. 그러고 나서 지금 12점까지 벌어졌어요. 12대 5. 또 2점 냈네. 병신 새끼들이. 참. 에휴. 뭐 요랬던 경기가 됐고 나머지 경기들은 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하 씨발. 한신승, 히로 야쿠 오바, 소뱅승, 라쿠텐 지금 연장 11회. 에휴, 족같은 거 씨. 아까부터 요자 나오는 경기는 경기가 족같아요. 좀 그런 게 있는데. <clears throat> 100원으로 10억? 허허. 야, 그래? 대박인데? 근데 10억이 나올 수가 있어? 400원으로 10억? 이거 배트맨, 1억씩밖에 베팅이 안 되지 않아? 100원씩, 예, 100원씩 1억 했다고 해도, 응? 1억씩 해가지고 8장을 갔단 얘기야, 뭐야? 400원을 어떻게 가? 100원, 베팅을 100원씩밖에 못 한다고 하더라도. 그럼 400원, 8억인데? 아니, 400원 4억인데? 에이, 400원으로. 아무리 저기, 뭐, 햄무, 무, 역배, 요렇게 조합했다고 해도, 베팅 100원 했다 그래도 한도가 1억이야. 어떻게 8억이 돼? 400원으로. 400원 10장. 그러면 모르지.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그런 거 갖고 뭐 의심할 것도 아니고.
아유, 부럽네. <laughs> 자, 일단 오늘 형님들 저기 국야 하나 있고요. 지금 1위야 요코하마하고 요미우리 경기 있는데, 지금 요 경기는 얘네 두 팀도 지금 순위 경쟁이 치열합니다. 얘네도 저기 그 롯데하고 한화 못지않게, 아니 걔네보다 더 빡세. 지금 요코하마하고 요미하고 지금 경기차가 0이야, 0. 예. 요미하고 요코하마하고, 예, 경기가 지금 0차입니다. 0. 예. 지금 뭐 이래요. 이러다 보니까 오늘 둘 다 좀 지면 안 되는 경기를 해야 돼. 오늘 둘 다 지면 안 되는 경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요코하마에는 K가 나오고요. 요미에는 다나카가 나옵니다. 이게 지금 요미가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나카를 내보낸다? 이건 아니지 않나 싶은데. 아니, 객관적인 차이로 봐서 다나카 최근에 올라오면 얘가 보여주는 투구의 내용이 좋지가 않거든? 예, 직전 경기도 2이닝밖에 소화 못했고, 예, 5실점 4자책. 그 전 경기들 보면 뭐 5이닝, 5이닝, 5.2이닝, 3이닝, 2이닝. 이닝도 못 먹어. 얘를 뭘 믿고 지금 자꾸 이렇게 올리는지 모르겠어. 가깝스럽거든. 거기에다가 지금 요코하마가 이게 지금 경기 수 좁히고 있는 게 봐봐요. 지금 최근에 6승 1패야. 6승 1패. 예, 둘, 넷, 다섯, 여섯. 그지? 6승 1패지. 더 넓혀보면 8승 2패 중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순위를 좁힌 거거든. 예, 그러니까 요코하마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단 말이지. 최근 흐름으로 보면. 그렇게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요미는 별로다. 오히려 K한테에 대해 더 기대치가 있다. 거기다가 빠따 득점 지원도 나름 최근에 빠따 잘 터지고 있는 요코하마다. 그러면 요거는 요코하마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요코하마 승 이렇게 보는 경기고, 예, 다나카는 못 믿겠다. 자, 오늘 형님들 저기 한화하고, 예, 키움 오늘 딸랑 지금 국야 경기 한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것도 형님들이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이 선발 매치업 보면 지금 키움은 그래 뭐 내보낼 선수가 없어서 라고도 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일부러 요렇게 지금 선발 매치업을 잡았어요. 오늘 일부러. 예, 일부러 요렇게 선발 매치업을 잡았다라고 한다면 정우주는 일단 보여준 게 있어요. 근데 저기 박종훈? 쟤는 뭐 별로 그렇게 좀 생각이 안 드는데, 한화 7년 만에 일단, 야, 뭐, 예, 포스트 시즌 일단은 뭐 확정, 뭐 그러면서 미래의 싸움, 뭐 정우주, 뭐 이렇게 내보내는 오늘의 경기인데, 정우주한테 거는 기대가 아마 클 거예요. 얘가 오늘 아마 이제 좀 괜찮게 던진다 그러면 얘는 이제 아마 쭉 갈 거야, 선발로. 그지 않겠어? 예, 지금 뭐 엄상백이가 지금 불펜으로 빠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 뭐 그런 와중에 얘가 지금 오늘 던지는 거 봐서 아마 5선발 정도로 이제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예, 뭐 그런 부분에서 일단 오늘 19살 영건들, 아이 오늘 얘가 얼마나 활약을 해줄란지 일단 모르겠고요. 뭐 거기에 지금 뭐 키움도 어제 반짝, 박주홍, 얘가 어제 4안타 쳤다. 뭐 그러면서 일단 어제 경기를 어제 문동주가 초반부터 존나게 얻어 터졌잖아. 그러면서 어제 키움이 20안타, 한화가 12안타, 13대 10. 이렇게 본다 그러면 오늘 선발 매치업 봤을 때 형님들 이거 한화 승 가야 돼, 오바 가야 돼. 양팀 선발들이 그래 둘 다 호투할 수도 있어. 근데 얘네 흔들릴 가능성, 얘네 양팀 불펜 이런 거 생각하면 한화 승 1.33 가는 게 맞아요? 오바 가는 게 맞아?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제가 볼 때. 한화 일반승 가는 게 나아, 오바 가는 게 나아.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둘 다 털릴 가능성도 있잖아. 그죠? 양팀 불펜. 근데 양팀 빠따는 나쁘지 않다. 그냥 오바 찍고 보는 게 속편하지 않나 싶거든요. 그렇게 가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봐. 뭐 그리고 만약에 굳이 뭐 승패를 간다 그러면 한화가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잖아요. 한화가 발등에 불 떨어졌다 라고 생각하는 거. 한화 오버 구매율 완전 몰렸더라고요. 몰려도 어쩔 수 없지 않나? 예. 예, 몰려도 어쩔 수 없지 않나 싶어요. 그렇게 볼게요. 오바 봅니다. 오바. 오바 보고요. 자, 그리고 오늘 저 남자 세계 배구권 남자 세계 배구 선수권 대회.
형님 저기 슬로베니아, 불가리아, 이거 뭐 얘네들 뭐 제가 분석을 안 한 건 아닌데, 아, 배구가 지금 우리나라 배구는 뭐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 나올 선수가 없는데 왜 이거를 개최를 해가지고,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 형님들. 어제 그제 계속 그런 얘기 했어. 아니 대표팀 차출돼가지고 각 팀의 국대자원들이라고 다 저쪽으로 갔어. 근데 지금 컵 경기를 할 이유가 왜, 이유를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저기 다 들어올 용병들, 걔네들도 다 지금 지네 나라 자국 팀으로 지금 저 경기를 뛰고 있는데 병신짓이야 이게 사실. 그잖아. 왜 요런 찰나에 또 이거 코보코를 하냐 이거지. 이해를 못 하겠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지금 슬로베니아, 불가리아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볼 때는 고만고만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최근 성적 보면 슬로베니아나 불가리아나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봐요. 요거 지금 언오바 기준 좀 봐봐. 150, 185.5점 줬어. 이 배트맨 오즈들이 바보도 아니고 185.5점을 줬다라는 건 뭐야? 4세트 이상 간다라고 본다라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요거는 3대 1이냐? 3대 2냐? 2대 3이냐? 지금 배트맨 오즈들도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슬로베니아 3대 1이 나올지 불가리아 3대 2가 나올지 이거 모르겠어. 고만고만하다라고 봅니다. 예, 고만고만하다. 그럼 요거는 일단은 185.5점 줬다라고 해도 오바 찍기는 좀 부담스러워. 3대1 아니면 3대2 뭐 요거 같아요. 예, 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보는 경기인데, 가기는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예, 요렇게 보는 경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축구가 도쿄베르디, 예, 도쿄하고 도쿄베르디 이렇게 경기 있는데, 현재 지금 둘 다 일축 경기 무승부 배당을 보면 둘 다 2.85예요. 예, 둘 다 2.85. 그러니까 요렇게 배당을 줬다라는 건 뭐야? 무배당이 3배 배당 이하 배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무는 깔고 가야 돼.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렇게 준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올 가능성 높아요. 왜 그런 거냐? 얘네 두 팀 맞대결 전적 보면 무승부가 많아. 최근에 봐봐요. 최근에 맞대결 전적 뭐 6연무, 최근 이렇게 보면 4연무, 여기 뭐 2011년도 거는 옛날 거라고 하더라도 최근 4연무야. 가장 최근에 맞대결 전적만 봐도 4연무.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무는 깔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그런 승패가 갈린다 치면 누가 좀 더 낫냐, 누가 지금 이길 가능성이 있겠냐라고 한다면 지금 도쿄도 상태가 그닥 별로긴 해요. 요렇게 보면 최근 공식전 경기 5경기 1승, 그것도 1항배 경기. 그래서 요거 지금 1항배 경기 빼고 리그 경기만 보면 지금 도쿄가 요렇습니다. 뭐가 보여? 4경기 무승이네? 아, 오늘 이길 타이밍인가? 요렇게 일단 볼 수 있는 경기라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무는 깔리되 만약에 동기부여로 따진다 그러면 도쿄가 이길 가능성. 그것도 도쿄의 홈 성적을 보면 도쿄가 지금 3연패가 없어, 올 시즌에. 보이죠? 지금 2연패, 2연패 위아래 있지. 2연패하고 4경기 무패, 2연패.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연패를 끊어낸다 그러면 도쿄가 이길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예요. 하지만 무는 깔려야 된다. 뭐 그렇게 봤을 때 도쿄베르디도 경기력은 뭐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서 1항배 경기 빼고 얘기하면 최근 6경기, 6경기 1승. 얘네도 별로지. 근데 여기서 딱 봐봐요. 최근 도쿄베르디의 득점력을 봐봐. 6경기 보면 6경기에서 요거 요꼬마리 이긴 거 있지. 요거 한 경기 딸랑 이겼어. 그럼 나머지 4경기는 무득점이에요. 아니, 5경기. 나머지 5경기가 무득점이다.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도쿄베르디가 골이 안 들어가고 있다. 그 뭐냐? 무승부 아니면 한 골차로 질 거라고 일단 보려고 하는 경기. 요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도쿄 승무란 얘기야. 이해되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구마모토도 무배당이 2.85야. 그러니까 뭐냐? 요것도 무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 아시겠지? 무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요렇게 본다 그러면 얘네 지금 리그 성적을 봐도 누가 나아 보이냐? 도쿠시마가 나아 보여요. 도쿠시마가. 나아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맞대결 전적, 이거 지금 요렇게 보면 뭐 3승 5무 2패. 얘네도 만나면 무승부가 좀 있지. 예, 만나면 좀 무승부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볼 땐 좀, 예, 좀 무시하지, 좀 애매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애매하다. 근데 요렇게 보면 지금 구마모토가 최근 성적 봐봐. 예, 최근 성적 보면 1항배 경기 빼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요렇게만 보면 조또모대 빨간색이 안 보이지. 근데 이제 최근에 요렇게 보면 빨간색이 좀 중간중간 보이지. 예, 그런데 저거 1항배 경기를 빼고 최근 경기를 보면 구마모토가 지금 퐁당퐁당 중이에요.
어때요? 승패, 승패, 승패. 연승이 없지. 연승이 없습니다. 연승. 최근 승패, 승패, 승패. 네, 퐁당퐁당. 그리고 웃긴 게 요렇게 보면 지금 봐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경기 동안 무승부가 없었어. 아홉 경기 동안 무승부가 없다. 아무튼 이래. 9경기 동안 무승부가 없어요. 오늘 무 나올 타이밍인가? 그러니까 요것도 의심이 돼. 요것도 의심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퐁당퐁당 중. 근데 연승은 없다. 오늘 이기는 경기는 못할 거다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뭐냐, 요 경기는 도쿠시마가 이길 거냐 무승부할 거냐 요렇게 보는 경기예요. 요렇게 보면 도쿠시마는 그래도 최근에 요런 모습이에요. 1항배 경기 빼고 얘기하면 최근에 6경기 1패. 나빠 보이진 않죠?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일단 뭐 실점이 일단 적어요. 이렇게 보면 지금 리그에서 실점 봐봐. 리그에서 실점이 지금 가장 적은 팀이잖아. 보여? 28경기 15실점. 그러니까 일단 실점이 적어요. 이기는 거 아니면 무승부야. 그지? 실점이 가장 적은 팀입니다. 뭐 그것도 그렇고 지금 원정에서의 경기력, 원정 경기력도 나름 좋다라는 거 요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 경기는 도쿠시마 승무 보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요것도 뭐 무 아니면 햇무 봐요. 일단은 실점은 안 하고 이기는 경기 나오더라도 거의 한두 점 차 승리 거두는 그런 도쿠시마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골이 들어가면 잠가요. 도쿠시마는. 그런 게 좀 있어. 그러니까 거의 한 점 차 경기 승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도쿄 FC도 그렇고, FC 도쿄도 그렇고 도쿠시마도 그렇고 한 점 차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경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승부가 였다고야. 한 점 차 경기가 될 것 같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네덜란드, 루마니아. 네덜란드가 그래도 좀 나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미국하고 포르투갈. 요거는 2.5 핸디 줬지? 예, 포르투갈 프렌승 1.44라서 프렌 1.44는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예요. 기준점 178.5. 왜 2.5 핸디를 주고 178.5점을 줬을까? 요것도 조금 의심이 드는 경기. 그리고 폴란드 2.5 핸디 줬는데 요거는 이제 127.5. 그러니까 미국 경기는 지금 2.5 핸디 주고 178.5점을 줬고 폴란드는 2.5 핸디를 주고 127.5점을 줬어. 형님 계산해봐봐 형님들. 127.5 일단은 3대 0 나오면 폴란드가 75점. 그지? 그럼 거기에서 카타르가 60점 있잖아. 25대 20, 25대 20, 25대 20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계산해봐. 135점이지. 근데 127.5점. 3대 0이 나와도 오버가 나올 수가 있는 스코어예요. 요거는. 그럼 뭐냐? 한 15점짜리? 15점짜리. 60이 아니라 20, 20, 20, 45. 맞나? 45. 뭐, 그 정도? 한 세트가 한 15점짜리가 나오면, 이거 애매한 경기, 애매한 게 나온다 이거야. 애매한 게 나온다. 그러니까 요것도 잘 계산해서, 형님들이 조합을 한번 해봐요. 아시겠죠? 일단 주간 경기는 요까지 할게요.